네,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이제 제 환자분이 금침과 관련한 이벤트가 있어서 조금 위험성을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, 금침이라는 단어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아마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금침 뭔지 잘 알고 계실 텐데 저와 비슷한 세대만 해도 금침 좀 처음 들으실 것 같아서 얘기 드릴게요. 그러니까 금침은 쉽게 얘기하면은 금을 엄청 가느다랗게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조직 내에 박아놓는 거예요. 호치키스 박아놓는 것처럼. 그래서 조금 조금 조그맣게 이제 여러 개를 박아 넣어서 그게 뭐 예를 들어 통증이라든지 근골격계 질환을 치료를 한다라는 의미인 거고요. 근데 금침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. 사실 제 동생이 그때 한의사라고 얘기 드렸잖아요. 금침이 일반적인 한의원에서 하는 곳도 있지만 요새 대부분은 많이 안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불법 시술하는 데도 꽤 있다 보니까 금침의 성분이 진짜 금인지 아닌지가 조금 애매할 때가 많아요. 뭐 한의원은 그렇지 않겠지만 예를 들어 불법 시술한다면 사실 금 말고 다른 금속 재질이 들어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럼 이분들이 언제 문제가 되느냐? 주로 MRI를 촬영할 때 문제가 됩니다. 우리 보통 MRI는 몸 안에 금속 재질이 있게 되면은 영상이 제대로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정말 심하게 얘기하면 그 금속이 막 밖으로 나간다 그러잖아요. 위험해져서 보통은 찍을 수가 없는데 금침이 이런 경우에 우리 보통 약간 상대적 금기증에 해당이 됩니다. 즉 금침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러니까 MRI 찍을 수 있는지 없는지 영상의학과 쌤한테 제가 한번 문의를 드렸는데요. 일반적으로는 금침이 아무리 호치케스라도 되게 조그맣잖아요. 그래서 보통은 영상에 영향을 안 줄 때가 많아서 일단은 시도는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. MRI. 그러니까 뭐 금침 있는 상태로 MRI를 찍는다고 막 MRI 호치케스가 몸 밖으로 다 나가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데 금침의 개수가 이제 너무 많거나 하면 MRI 찍을 때 주변부로 영상이 흐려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대로 안 찍히는 거예요. 그 금침의 영향 때문에. 그래서 너무 영상이 흐려진다 싶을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영상의학과실에서는 MRI를 중단을 하고 보통 그 검사실에서 환부를 하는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보통 우리 MRI 많이 찍을 때가 언제죠? 근골격계, 즉 허리 아플 때 디스크라든지 아니면 뇌졸중이라든지 이제 뇌혈관 볼 때 그럴 때 많이 찍게 되거든요. 그래서 금침 시술을 하신 분들은 MRI 할 때 다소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대부분은 별 영향이 없을 때가 많은데 부위 혹은 개수가 많을 경우에는 영상이 잘 안 나와서 MRI를 못 찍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금침은 효과를 제가 사실 찾아봤는데 별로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하지만. 그리고 금침은 우리나라에서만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리면은 우리나라 환자가 이제 막 금침 시술을 엄청 많이 받은 상태에서 미국 병원 진료를 받았는데 미국 병원에서 그분 엑스레이를 보고 나서 한번 난리가 난 거예요. 이 사람 이거 뭐냐? 여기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것들. 그래서 그 환자 케이스 때문에 전체 컨퍼런스가 한번 열려졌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때 다행히 연세가 많은 영상학과 선생님, 경험이 많은 영상학과 선생님이 아, 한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저런 시술을 하기도 한다더라 라는 식으로 얘기해서 다행히 케이스가 잘 풀린 적이 있었고요. 이런 금침 시술이 외국 사람 눈에는 굉장히 신기한가 봐요. NEJM이라고 저희 정말 의학 의사라면은 태어나서 한 번 실리면 너무 감격인 의학 저널이 있거든요. 정말 원탑 저널이 있는데 거기 이 금침 받은 환자의 사진이 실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. 금침 사진이 어떻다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아무튼 외국인에게는 생소하지만 우리나라 조금 다소 연세 드신 분에게는 다소 볼 수 있는 금침 시술하실 때 조심하시고 나중에 급할 때 정말 뭐 뇌졸중 같은 거 있는데 막 금침 때문에 사진 못 찍거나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함부로 시술은 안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세요.